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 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우리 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예, 아멘. 예, 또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또 우리 각자의 심령에 또 심겨주시고 또 우리에게 들을 길을 허락해서 우리가 그 말씀이 단지 그냥 소리나 어떤 사람의 교훈이 아닌 생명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들려올 수 있도록 들을 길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우리 잠깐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또 심령에 잘 심겨지고 우리의 마음밭에 잘 또 심겨져서 좋은 결실을 맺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소리나 사람의 교훈으로 받지 아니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들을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 응답이 없이 신앙이 이제 성장하지 않는다는 거 이제 잘 알죠. 그리고 사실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것은 어, 다른 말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또 유일한 길일 수도 있는 것이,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우리가 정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이 된다 할지라도 이제 그 체험이 어 이제 따르는 표적이나 응답으로 이렇게 화답하지 않게 될 때는 어느 때가 됐을 때 우리가 이제 지칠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응답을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응답 이런 것들, 어, 거기서 우리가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어, 힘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기도 응답이라고 한다는 건 뭔가를 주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자신을 이제 나타내시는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무언가를 하나님이 이제 베풀어 주시거나 주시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체험받는 체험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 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어, 가장 위대한 것이 무엇일까? 이건 사람마다 분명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처한 어떤 환경 여부에 따라서. 예, 잠시만요.
그 사람의 처한 어떤 환경에 어, 좀 주관적인 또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는데, 어, 굉장히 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너무나 가난한 삶을 이렇게 이어왔던 사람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부여하게 하시거나 어떤 근본적으로 이 가난의 문제에 대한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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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을 근본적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게 될 때 그들에게 있어서 그 하나님은 이제 부요한 하나님, 부요하신 하나님이 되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어떤 신체적인 어떤 결함이나 어떤 연약함이나 질병을 극복해 하신 하나님에게는 치료하신 하나님이나 낫게 하신 하나님이 될 것이고, 또 환경 가운데 어떤 정서적이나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평안을 얻고 또 어, 마음에 어, 정말 누군가 결코 채워줄 수 없는 어, 그런 어떤 안락함을 주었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평화의 하나님일 거예요. 평안의 하나님, 기쁨의 하나님일 거죠. 이처럼 어, 우리가 무엇을 받았나에 따라서 주관적인 판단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 많은 것들, 그러한 어떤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들을 포괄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냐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은혜를 주셨죠. 은혜를 주셨는데 저는 이제 어 이렇게 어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어 정말 능력 있는 말씀, 다시 말하면 이제 진리라고 얘기하죠. 이제 뭐 여러 번 반복한 것처럼 이제 그냥 한자어로는 참 이치로 번역되는 그 진리, 참이라는 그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에 담겨있는 그 진리를 어 우리가 비로소 체험하고 알았다. 저는 이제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결국 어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어 예수 보혈의 은혜, 그 아들 예수께, 예수님도 정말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아들 예수께서는 아버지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셔서 또 우리 인류를 위한 어, 온전한 희생으로 자신을 다 내어주시기도 하시고, 또 그로 말미암는 우린 보혈의 공로를 힘입고, 우린 또 구원을 선물 받았고, 어, 정말 속죄와 구원을 통해서 우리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받았는데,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것에 대해서 다양하게 표현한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원함이 담겨있는 이 디모데전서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고 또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그것은 진리라고 하는 거죠. 진리. 하나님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진리를 주셨습니다. 진리. 진리는 우리 손으로 잡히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사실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성경에 사실은 이제 명확히 나와 있긴 하지만 이게 또 실체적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지는 데는 또 시간이 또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 내가 아, 진리를 알았구나, 아, 내가 어, 진리를 결국 받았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는데도 이게 또 시간이 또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신앙생활은 진리를 따르는 삶이고 신앙생활은 진리를 알아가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기독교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제 신앙생활을 한다, 삶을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진리를 아는 것에 무관심하다 내지는 진리를 아는 것에 대해서 어, 내가 필요를 못 느낀다라고 한다면 어, 그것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어, 아닐 수 있는 거죠. 왜? 하나님의 원함, 신앙생활이라는 게 결국 하나님을 우러르는 거, 결국 하나님의 원하는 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따르는 것인데, 이게 아주 초창기에는 이렇게 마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마치 종과 같은 모습, 그래서 피조물이니까 당연히 어떤 그런 모습이 어떤 절대적 순종에 대한 개념으로만 우리가 배워왔다가, 이제 복음 안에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된 뒤부터는 복된 소식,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자격이 우리가 정말 생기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그분과 하나 된 존재로서 이제 하나님의 진리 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두고 우리가 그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 안에서 사는 삶이 이제 궁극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어, 삶이라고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진리는 우리 교회의 사실은 모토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 이름이 진리로 자유한 교회잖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보다도 사실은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잘 알고 또 진리로 말미암는 그 결과물 내지는 진리를 따르는 삶에 대한 자부심이 다른 교회들보다 더 많이 정말 강조되고 또 그렇게 체험되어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죠. 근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이제 이 제목을 진리를 아는 삶이라고 이제 잡아봤어요. 진리를 아는 삶. 왜냐하면 결국 하나님은 오늘 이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통해서 바울에게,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성령의 감동을 받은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원함이고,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구원을 받은 자들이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은 지금 바울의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주제만 놓고 봤을 때 신앙생활이 뭐냐 이렇게 정의 내린다면 구원을 얻고 궁극적으로 진리를 아는 삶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진리가 뭔지를 모르고 또 진리를 아는 삶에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것이 뭐 때문일까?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수긍이 가고 또 어 그렇게 어 여러분들의 삶에 어 저도 동일한 그 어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또 부인할 수 없는 또 현실의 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그거는 아주 일찌감치부터 이 보이는 세상 안에서 우리를 향해서 뭐랄까요? 어, 이거를 꼭 나쁘게만 좀 표현하고 싶진 않지만 그냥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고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삶에 대한 가치를 자꾸 이렇게 무기력하게 만드는 이 보이는 세상 안에서의 화려함이라 그럴까요? 또 물질 세계가 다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장해주고 싶은 어떤 세상 안에서의 많은 그 문화 콘텐츠들이 결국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우리의 영적 세계를 이렇게, 어, 이렇게 축소시키고 이렇게 좀먹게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보이는 세상 안에서의 우리의 삶의 풍요로움이나 삶의 어떤 규모를 갖추는 것이 의미가 없거나 또는 뭔가 오로지 악하기만 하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사람도 아니거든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영적인 삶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따르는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다 보면 이 보이는 세계와 충돌을 일으킬 때가 너무 많아요. 그 아주 노골적인 제시, 그 예시가 사실 로마서 팔 장에 나와 있는 것이고, 그것을 이제 로마서 팔 장에는 이 절에 성령의 생각과 어떤 육신의 생각, 생각으로 아주 극명하게 대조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얘기하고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이제 또 해놨잖아요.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그럴 수 있다는 거지만 그것이 비단 어떤 한쪽의 부분을 완전히 그냥 의미 없거나 무력하는 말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단, 일단 육신을 떠난 영혼은 존재할 수 없고 또 영혼을 떠난 육신은 그 자체로 죽은 거죠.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영혼육을 서로 분리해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육신의 삶에서 어떻게 우리가 정말 영육 간의 조화를 이루면서 사는 것이 중요하지, 중요한 것이지, 이게 뭐 비단 우리가 어 하나님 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또 말씀 생활을 한다고 해서 이 물질 세계 안에는 모든 것을 무시하거나 혹은 어, 이 땅에서의 삶의 어떤 우선순위가 어떤 신앙생활보다 저 하급한 어떤 수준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평가하거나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하고, 그것이 곧 우리를 정말 이렇게 왜곡되고 잘못된 어떤 과거 약간 치우친 어떤 영지주의자의 어떤 한 분파 마냥 뭔가 이렇게 신앙을 어, 균형 잡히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이 영적인 생활을 어, 이렇게 제대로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요소로 우리의 보이는 세상에서의 어떤 욕구라든가 욕심이 작용하는 것은 분명한 것이죠. 한 가지로 이렇게 어, 이 세상을 뭐 제 나름대로 뭐 여러분들 다 이미 아시는 내용 안에 있겠지만 정리를 하면 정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말 이 육신의 물질 세계 안에서의 사실 화려함의 극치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누구나 어떤 그런 화려함에 매혹될 수 있고 그런 물질 세계가 가져다주는 어떤 편리함과 또 부요함과 어떤 또 안락함과 여러 가지 어 정말 어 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많은 편의성을 어 비교해 봤을 때 정말 혹 하고 빠질 수 있는 그런 요소인 거는 분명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정의 우리의 삶을 향한 노력과 또 그로 말미암는 결실을 맺어서 또 우리가 어떤 수준에 도달하는 어떤 환경이나 문화적인 어떤 그 정말 수준을 우리가 갖추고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잘못된 게 아니죠. 어, 우리가 어, 정직하게만 우리의 어떤 수고를 어, 발휘했다면. 그런데 이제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계속해서 이것만으로 우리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것이 뭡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죠. 영적인 세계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그냥 뭔가 막 그냥 신령하다고 해가지고 내가 뭔가 취한 상태가 되고 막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고 막 사람이 분간이 안 되고 막 그냥 지나다니면서 헛소리하고 이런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도 또 전혀 아니거든요.
영적이라고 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뭔가 사이비적이고 뭔가 뭐랄까요, 어, 전혀 성경에서 후원하고 지원하고 있지도 않은 그런 어떤 형상적, 현상적인 어떤 어, 그런 모습들로 사람들을 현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영적 생활은 분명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의 세계를 뛰어넘는 세계인 건 맞아요. 그러면 이 지식에 뛰어넘는 세계를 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지식의 세계를 뛰어넘는 그 영의 세계에 대한 지식이 담겨 있는 거거든요. 지혜가 담겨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흔히 진리라고 말할 때는 우리 성경에서 어, 정말 어, 정의하고 있는 진리는 뭡니까? 바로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고, 그 진리를 순종하신 그 예수님이 또 내가 곧 진리요라고 진리라고 직접 자신을 명하셨고, 결국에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진리를 따르는 삶이고 그것이 진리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 번에 걸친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진리를 따르는 삶이 과연 뭐냐 했을 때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지목하는 것과 같이 그게 바로 하나님이 결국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렇게만 얘기하면 아유 그냥 뭐 아유, 세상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이제 신앙생활 또 이제 접어들었으니까 또 하나님도 조금 위로해드리고 하나님 또 이렇게, 이렇게 노하게 하지 말고 또 우리 이 땅에서 삶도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적절하게 균형 잡으면서 살자. 그렇게 하는 거를 신앙과 삶을 균, 삶의 균형이라고 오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균형이 아니, 아니죠. 그건 균형이 아니라 그건 이제 양다리라 그러는 거예요. 양다리. 간 보는 삶이죠. 간 보는 삶. 우리는 그걸 균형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신앙과 삶의 균형과 조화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우리의 삶 자체가 신앙, 신앙을 떠나서 살 수 없다는 것이고, 그것은 과거 이제 교회 안에서 이제 어떤 목회자나 또는 이제 교역자가 지시한 교회 안에서의 어떤 정해진 어떤 교회 생활의 어떤 그 구체적인 꺼리들로만 이제 이렇게 뭔가 이루어진 삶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것은 교회에서 이제 전도 활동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뭐 헌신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지만, 그건 이제 교회 안에서 이렇게 성도들 간에 이루어지는 삶이고, 더 많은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라 라고 알게 해주신 삶의 본들이 있어요. 말씀에 명확히 나와 있죠. 복음서에.
그런 어떤 복음서나 서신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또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공개하신 그 진리 되신 그 말씀의 본을 따라서 우리가 사는 삶을 이제 진리를 따르는 삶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고, 이제 그러한 삶을 사는, 살면서 이 땅에서의 삶도 어, 결코 무시하지 않고 이 땅에 육신을 가진 삶의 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그 삶의 모든 결정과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의 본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그 모습들이 바로 어, 신앙과 삶의 조화를 이루어가는 삶이라고, 또 균형을 이루려고 힘쓰는 삶이라고 어, 저는 그렇게 말하는 거죠. 마치 아, 여기까지는 하나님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이거는 내가 꼭 필요하니까 이건 하나님 개입하지 마시고 내가 쭉 해나갈게요. 그리고 주일만큼 제가 열심히 할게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 저랑 협상된 겁니다. 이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건 말 그대로 선데이 크리스천이라고 흔히 말하는 어, 조화도 아니고 균형도 아니고 어, 신앙이라고 보기도 참 어려울 수 있는 굉장히 위험한 종교 생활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런 걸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 여기에는 물론 이제 어떤 주일을 뭔가 무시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의도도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 우리의 모든 날이 사실은 신앙인 거죠. 어, 다시 반복하지만 그것이 주일 교회에서 뭔가 지시하고 어, 주, 교회에서 뭔가 신앙생활의 어떤 어, 폼으로 어, 그, 그 뭐랄까요, 그 방향으로 제공해준 여러 가지 활동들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지극히 일부일 수 있어요. 물론 그것만을 열심히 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우리가 얼마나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공개된 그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또 우리 안에 두고 어, 살려고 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금 어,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그 말씀의 방향은 뭐냐? 우리가 구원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굉장히 좀 위험한 말을 한 것 같기도 한데, 어, 기독교에서 있어서 사실 최종 목표는 구원과 영생입니다. 그걸 제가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제 말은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제 하나님 안에서 결국 최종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계속해서 매진해야 하는 방향성이 무엇일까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구원을 위해서 사는 거 맞죠. 근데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이루어 주실 것이고, 구원을 이루는 삶의 구체적인 모습이 바로 뭐라고 볼 수 있느냐? 진리를 따르는 삶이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그냥 진리를 따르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다 보면 여러분이 그것을 알게 돼요. 그냥 무조건 순종하는 게 오래 못 가죠. 그건 결국 부작용을 낳고 어, 우리가 자신의 자원함이 없이 뭔가 순종하는 삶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매인 삶이에요. 그건 노예죠, 노예. 절대로 그런 삶에 여러분이 오래 있을 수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는 거죠. 어, 분명히 여러분은 자기 주관을 가지고 자기의 자원함과 어, 저 주도적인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은 어떤 모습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진리를 따르는 것도 그러한 자원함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사모함을 가지게 되면 성령이 도와주시거든요. 성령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안에 계속 내주해 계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우리의, 우리의 의지를 이렇게 견인한다 그러죠. 이렇게 단단하게 붙잡아 주시고 끌어가 주세요. 그리고 감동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뭐 성령으로 감동하사 이런 거 우리 많이 듣죠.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 이렇게 이런 표현도 맞는 것 같아요. 입체적으로 이렇게 다가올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말씀이 이제 설득이 되는, 되는 그런 성령의 도우심이라는 게 있거든요. 성령의 감동, 또 성령의 또 충만함, 또 성령의 선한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도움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절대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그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이제 진리를 따르는 삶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성령에 뒤따르는 어떤 역사들을 삶에서 보게 돼요. 그게 이제 참 놀라운 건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진리를 알면 알수록 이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사랑을 알게 되고, 하나, 단지 하나님의 살아계시냐 안 살아계시냐의 그 논제만 가지고 평생 신앙생활 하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단계를 일찌감치 뛰어넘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그 마음을 알게 되고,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알게 되고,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를 하나씩 둘씩 내어드릴 수 있게 되는, 그리고 그 내어드리는 삶이 곧 나를 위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따르는 것, 그런, 그런 것을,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성령의 체험과 도우심을 통해서 진리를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순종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둘씩 알게 되는 그러한 삶의 여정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삶의 방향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머리가 이제 어 자라시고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세상을 이제 바라보게 되는 그런 어떤 어 생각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요. 으레 뭐 누가 얘기하지 않아. 나는 어떻게 살고 싶다. 나는 어떻게 살, 나는 뭐, 뭘 벌고 싶다. 뭘 하고 싶다. 이런 어떤 소망들이 조금씩 구체화 되거든요. 아직도 그런 어떤 구체적인 생각이 없이 사시는 분들은 어 정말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빨리 여러분의 삶을 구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길 바라고요. 근데 그런 생각이 이제 생각, 생기기 시작하면 거기 그런 목표에 있어서 진리를 알아간다는 거는 결코 여러분 목표로 잡질 않아요. 왜 그게 목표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뭐야? 나한테 내가 뭐가 되는 것도 아니고 진리를 하면 뭐 돈이 나와 뭐가 돼? 굉장히 막연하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게 목표가 되기 어렵고 그런 어떤 젊은 젊거나 우리 어린 친구들에게는 굉장히 막연한 얘기죠. 그러나 진리를 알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하게 이제 안다면 여러분의 모든 목표보다 앞서는 목표가, 저는 먼저 아, 내 삶에 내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진리를 알아가는 삶이 내 삶의 제일 차 목표가 되게 해야겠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진리를 알아가는 만큼 나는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내가 정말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고 어떠한 목표를 향해야 될지를 하나님의 각각에게 주신 달란트를 조금 더 구체화하면서 내가 무슨 사람이 돼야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소망을 여러분이 붙잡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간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여러분 모든 분들이 정말 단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다, 그 막연하고 추상적인, 그리고 그거는 주일에만 탁 그냥 다시 소환하고, 그리고 주중에는 그냥 내 맘대로 살다가 이렇게 사시지 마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하나를 정말 평생 살아가면서 다섯, 다섯 말씀을 가지고 살아도 되니까 그 말씀을 내가 삶에 적용하는 삶을 여러분 살아보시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내 삶의 목표를 진리를 알아가는 데 두어야겠다라고 여러분이 결심하신다면, 이제 여러분이 이 땅을 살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 되고 싶고 하고 싶고 뭔가 이루고 싶은 목표들을 좀 더 구체화하고 가장 선하게 인도함 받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진리가 해줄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이제 기도할 텐데요. 기도할 때 진리를 아는 삶을 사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예수여 한번 하시고 그러한 삶을 사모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진리를 아는 삶을 살 수 있도록